Oh my gosh, so 쫀득스. Oh my gosh, beautiful.
라멘 입구도. 이건 뭐야? 밀크야? 슈도 맛있겠네. 아, 또 맛있는 거 많다, 진짜.
그러니까 미치겠다, 별들아.
방금 미치겠다 별들아라고 한 거야?
어.
<laughs> 별을 왜 불렀어?
그냥 미치겠다, 별들아. 미치겠다, 별들아.
<laughs> 어. 와, 이게 진짜 진, 에, 와.
진짜 예쁘다. 노래랑도 너무 잘 어울린다.
그니까.
완전 와. 밖이랑 다른 세상 같아, 오빠. 그치?
그니까.
자리도 너무 좋지.
어.
오빠 여기 앉아봐. 우와, 열어봐. 오. 뭔가 탄 냄새 나는데? 오, 약간 smoking, smoke 향이 나네.
어, 스모크하니.
너무 좋다, 진짜. 아,
와.
아, 나 벌써 내가 부러워. 이 화면 속에 내가 부러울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아니, 강변이 되게 시원하다.
그니까. 어, 우리가 이게 너무 좋은 날에 왔나 봐. 비도, 봐봐, 우리 여기 끄트머리 비 내리면 여기 비 맞아서 대피해야 되거든.
그니까. 그니까.
와.
와.
아.
이 강변을 보는 게 되게 방콕스럽다.
음.
와.
골든이다, 진짜 골든.
맞네. 진짜 골든이다.
진짜. 강변 좀 구경하고 가보자. 아.
와. 너무
도시적인 걸 느낄 수 있는 최고치의 그건 것 같아.
최고의 화려함이다.
어.
너무 좋다.
진짜 너무.
너무 좋다. 창현아, 다솔아, 열심히 일해줘서 고맙고 니들 덕분에 우리가 지금 여기 와 있다. <laughs> 니들이 열심히 배우고 다, 배우러 다니고 일하고 새벽 두 시에 자고 이런 덕분에 우리 지금 여기 와 있다. 또 우리를 여기로 보내주길 바라.
오.
아,
좀 이렇게 멍하니 우리가 보듯이 이렇게 한번.
음, 우리가 보고 있는 풍경. 헉, 이 빛나는 거 너무 아름다운 거
와. <laughs>
같아.
이번 여행의 진짜 하이라이트다, 하이라이트. 절정이다, 절정.
좀 앉아볼까 이제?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진짜 한 번 사는 거 멋있게 살자, 오빠. 이런 세상도 와보고 저런 세상도 가보고 멋있게 살자고.
진짜. 그리고 열심히 살면서 인생을 즐길 줄 알아야 될 것 같아.
맞아.
돈 많이 버시지만 이 비주얼.
맞아. 내 생각도 그래. 뭔가 건강 관리도 안 하고 의미 없어. 부질없어. 죽으면 다 사라지는 것들. 아,
어, 아니 할아버지 바가지 바가지 외국인들 바가지 씌워가지고 잘못 잘. 어.
재밌잖아. 어, 근데 시원하긴 하다. 택시보다 이런 재미가 있잖아. 그냥 체험한다 생각해. 너무 시원하잖아.
오.
어, 나 이거 타보고 싶었어, 툭툭.
오. 어, 재밌긴 하네.
<laughs> 여기까지.
<laughs> 재밌게 하잖아. 백 바트면 얼마야? 사천 원? 일 인당 이천 원이잖아. 아, 재밌다.
우리 아까, 아까 우리 딱 왔을 때
택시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다.
<laughs> 내가 바깥을 찍을게.
<laughs> 재밌게 하잖아. <laughs> 재밌잖아. 둘이 들어왔어요, 진짜. 핵쫄잼이었어요, 진짜.
머리가 난리가 난리가 났어.
핵쫄잼이었어.
어, 진짜 재밌었어, 근데.
여기 들어올 때도 버기 타고 와가지고.
응. 맞아. 들어올 때도 버기 타고 우리 막 놀이기구들까지 완벽히 탔어.
아, 진짜. 아니, 진짜.
아.
너무 하루 진짜 완벽했다.
음, 음, 음.
오늘 사진 찍어주신 그분.
음.
아, 이름이라도 여쭤볼걸. 이름도 모르고 왔네.
아, 그러니까. 아, 오늘. 아, 그러니까.
그분이 사진 찍어줬는데 너무 예뻐, 진짜.
맞아. 사진 너무 예쁘게 찍어.
예쁘다.
음. 내일 아침에 조식 먹고 수영장도 갈 거거든요.
수영 스케줄이 있거든요. 한국인은 역시 죽어서 쉬어야 돼.
음.
안녕. 내일 봐요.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헉, 너무 예쁘잖아. 자리가 one, three, four. Thank you. Inside breakfast. 우리 자리. 나 내 것도 떠줄 수 있어. 와우, 완전 따끈한 식당. 오. One omelette with uh, what's this? Cheese and onion.
드레싱 뭘로 할래?
결국 또 제대로 먹는. <laughs> 우리 왜 이렇게 또 제대로 먹냐고.
완전 그대로.
조식당 너무 좋아요.
걸로 해가지고 지금 이거 따라하고 있어. 지금
커피, 라떼. 아유, 말갛게도 생겼네. 이거 어때?
<laughs>
얼굴 예쁘게 생겼어. 마음에 안 들어?
좋아.
오빠 진짜 좋을 때만 좋다고 해야 돼. 그래야 다시 찍어줄 수 있다.
응, 좋은.
구경 같은 거 잘 따라하는 것 같아, 나. 밥 다 먹고 수영 갑니다. 우리 알차게. 아, 수영 뭐 어떻게 했냐고. 이 배가 이래갖고. 아, 임산부인 척을 해야겠어, 이렇게. 배를 걸어가도 재밌다.
음, 숙소가 근데 진짜 여기 이런 숙소 너무 신기한 것 같아.
그치? 구조가 너무 신기해. 나가면 바로 방콕 도시인 게 너무 신기하다고.
그니까. <laughs> 여기 여기.
안녕. 안녕. 음. 비가 살짝 오는데 여기 이렇게 천장이 있어가지고 괜찮습니다. 풀바도 있어요, 풀바. 어? 들어가야 되나?
계속 계속 물 이렇게 덮이다가 이렇게 묻히다가 한번 쑥 들어가는 게 낫지.
아, 수영 좋아하네.
<laughs>
몰랐잖아. 나 수영 좋아하네.
네. <laughs> 풍경이랑 너무 지금 이쁘게 찍고 있어 내가.
<laughs> 거의 홍수 났는데? <laughs> 가보자, 가보자.
저는 이 발 힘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에요.
미치겠다.
손으로 나아가는.
<laughs>
수영 힘들어. <laughs> 수영 어려워.
오빠 여기 물 추가 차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 물 너무 많이 썼어. 오빠가 수영 한 번 하면 물 다 넘쳐. 이거 안 틀고 괜찮지 오빠?
어, 안 들어도 괜찮다.
<laughs> 재밌지?
나 수영 못하는
<laughs> 그치? 재밌지? 아, 잘 썼다.
진짜.
오빠 비교된다.
진짜.
<laughs> 어린이 물개 같아, 어린이 물개. <laughs> 오, 잘하는데.
아, 아직 봐요, 아직 봐요.
오빠야?
네, 아주 여신이에요.
제가 상어 시점으로 찍어볼게요, 상어 시점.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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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수달이야.
<laughs> 제가 진짜 아주 프로페셔널한 카메라 무빙을 하고 있거든요.
아, 좋다.
<laughs>
와, 완전 프로페셔널하다. 완전 무비 감독 같아.
그치? 그치?
나도 따라해볼래.
깜짝 깜짝.
충격적, 안 찍고 있었어.
아! <laughs> 또 꼭 언제부터 안 찍고 있던 거야? 나, 나, 나 처음부터?
어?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다시, 다시, 다시. 시작. 오히려 더 예뻐.
음. 그러면 제가 수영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수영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자, 잠수 시작. <laughs> 와, 저 애기는 되게 깔끔하게 들어갔던 것 같은데.
그래, 내가 너무 오랜만에 호수, 호수인가?
저희는 체크아웃을 하고요. 저희 지금 어디 가죠?
저희는 지금 성시경을 볼 텐데 나왔던 롱시 포천화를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거기서 맥주 한 잔이랑 여러 개를 먹을 생각이에요.
맛있겠다. 나왔을까?
온다, 온다, 온다.
대충 삼천 바트에 나, 나 짠.
오.
더라고. 내 말이. 와, 나 진짜 숙소 왜 이렇게 좋아?